파이팅.
얘네 이 층에 있어요. 오른쪽 이 층. 어, 미안. 나 못 어, 내가 떨구러 갈게.
주방 이 층 한번 가볼래?
떨궜어.
나이스.
뭔가 떨궜어.
애들 오른쪽 다 갔어요. 주방 없어요. 주방 없어. 주방 생김. 잘해 잔다.
자리야 타요. 어, 자리야.
상대 라인 필, 라인 필.
어, 라인, 라인.
나이스, 잘 잡았다.
나이스.
한번 밀자 이거.
라인이 힐 밴이라고?
자리야, 자리야 필이야. 자리야 필이야.
주방 오른쪽 필.
자리야 필이야.
자리야 피, 피 백인데?
자리 보러 갈게.
홀리 쉣.
자리 필, 자리 필.
필이었는데.
어, 라인이 거점 지키고 있어. 나타니.
아, 저 힐 존나 받네.
와우, 좋아.
비트 쳤어.
자타 칠십. 라인 깨웠.
괜찮.
가방 빠짐.
아, 심심하다. 뭐 하고 같이 안 붙어주나?
아, 일 좀 해.
여, 자자 가요, 자자.
뭐 화물 안 붙어주나?
아, 나 자자 없어. 나 자자가 없어.
야, 망치 먼저 줄게요.
잠깐만.
라인 잔다.
아! 쓸 거 알았는데 미안.
괜찮아, 괜찮아. 잘해, 잘해.
주방빵, 주방빵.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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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망치 온다.
맞돌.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뒷라인.
어, 라인 케어. 와, 이거.
아, 나.
까비, 까비, 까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나 힐 밴이다, 자리 아니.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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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나? 까비.
오, 살았다.
이거 안 되나?
내가 대신 봐줄게.
그니까. 아이고, 우리 갈비.
대신 죽어주셨네.
내가 터졌어, 근데 대신에.
라인, 라인 무리했다, 라인 무리했다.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나 터졌어?
잡아, 잡아, 잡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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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방 없는 거, 자리야, 자방 없는 거, 자리야, 자방 없는 거.
자리 필, 자리 필, 자리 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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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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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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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고르. 왼쪽에 하나, 왼쪽 하나, 라인이.
아니.
까비.
아, 나 반피. 아, 이거.
풀피해, 이제. 야타필.
아까 빼야게, 뺄게, 빼야 돼. 잘해야 돼, 빼야 돼.
빼줘.
수면총 빠짐.
나이스.
잠깐, 우리 화물 너무 뒤에 있긴 해.
하물, 하물.
아, 뭐해, 야타.
오케이, 좋았어.
자방 빠짐.
자탄, 이번에 자탄 갈게요. 라인 산다.
라인 잔다.
아, 뭐야, 이거.
나이스.
라인님 가, 라인님 가야 돼.
개짜, 개짜.
상대 지오필, 지오펑. 앞에 밀자, 이거.
이석 켜줄게, 이석 켜줄게.
아, 수마 빨리 죽여!
야타필.
야, 아나, 아나 꼬였다, 왼쪽에.
조건.
왼쪽에 아나 나온.
왼쪽에?
어, 이 잠든다.
어, 여기 라인도 꼬였어.
하나.
어, 이게 앉아?
어!
뭐야, 이건?
라인필, 라인필.
여기 아나 필, 아나 필. 야, 수마, 수마 좋아, 좋아, 씨.
못 나가.
잘해, 잘해. 잘해, 필. 잘해, 잘해.
아, 잔다.
화물, 화물 부수는 중.
우리 아나 없스.
확인하.
뺄게요.
야타도 뭐 없는 거나 마찬가지.
밉시다.
<laughs> 야, 힐 줘. 얘 루슈, 루슈 공채.
주방 빠진 얘네. 라인 주방 한번 갈게.
망치 빨라?
잘 먹었다 이거.
망치 빨라. 이따 무조건 있다.
상대 뽕 망치.
나이스 잘 막았고.
자 자요. 가자 갈래 가자 가자.
아, 나 총갈, 총갈 한 번만.
기다려 기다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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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방벽 깔린 중 방벽 깔은 중.
기다릴게, 기다릴게.
어, 천천히 해요.
어, 잠깐만.
한 방에 녹아.
먹히는 것만 조심해봐요.
어, 우리 자리야.
나 주방 뽕.
오.
어, 살.
죽고 잡았어.
까비.
합의.
우리 자리 없어서, 어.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눕혔어.
나이스.
나이스.
라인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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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컷.
나이스, 망치.
라자컷, 라자컷.
나이스, 나이스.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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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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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다리야 외로워요.
루시오 오른쪽에 나와요.
어, 이게? 아이고, nice, nice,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nice, nice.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뭐해? 뭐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어, 왜, 왜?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우와!
야, 오른쪽 바로 오는 것 같은데?
키가 왜 이래?
좋아 달아주세요.
야타 모았어.
주방제, 주방제.
나 주방 빠지.
저 총갈.
라인 피방.
야, 우리 지금 네 명이 붙어있거든?
이거 좋아 좀, 라인 좋아 좀.
주방 못 사요. 주방 못 사요. 라인 피빌.
주방 있으면 줘요.
라인이 좀 각, 각,
주방 빠진 주방 빠진 라인이.
나 총갈. 우리 자리야 죽어요.
하늘 뺐어.
다 넣었다. 뒤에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나이스. 일단 다 넣었다. 할만한데 이거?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힌트 빠지면 바로
비트 없다 비트.
수만아 잔다.
망치 있어, 근데.
각 해야 돼.
나이스.
라인컷, 라인컷.
할래?
라인 망치도 있어.
할만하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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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아유, 디바 주는 건데.
할만해 이거 할만해요. 상대 초월 빠졌나?
철 빠졌네.
따다따따따
아이!
가져가요 이거.
따따
살아서 갔네?
나이스.
딴따따단 따다단따.
뻥 채울게요.
달다.
잠깐만. 아.
라인 궁 뺐어요 이거?
아, 그게 왜 뽕이 니한테 가냐? 라임 글쎄요.
궁 안 뺐어요?
안 밴, 안 밴드?
나 이거 방벽 좀 채우고요.
넌 무사할 거야.
방벽 없어 방벽.
주방 있어요.
나 총갈.
주방대 주방대.
자탄 있어요.
다 눕혔어?
나이스, 뭐 망치 백 퍼센트야.
좋았다. 나이스. 이거 공 아낄게요.
얘네 초월.
어, 나이스.
예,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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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기다려봐요.
총갈.
네, 먹방 먹방 준비한다 이거.
우리 라인 힐 밴.
잠깐만 나. 아 뭐야 이거 날라가 버렸다.
라인 피방 라인 피방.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혼.
라인 컷, 라인 컷. 나 총갈.
이거 됐다 됐다 됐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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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뭐 하는 거냐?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어디 가게?
뭐야? <laughs>
어.
이런 씨.
잠들어.
하나, 어, 누구 자는데?
이제 괜찮을 거야.
얘네 자탄 있고 망치도 있을걸요, 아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안, 안 샀지?
오오오, 자리야, 일로 온다.
넌 내가 지킨.
근데 주방 빠지 라인.
어 뭐야?
아, 쉣.
와.
와우.
아쉽다.
와우.
까비.
이건 살 수 있어.
아, 나 이거 안 먹을게, 안 먹을게.
난 그리
어, 우리 리스폰 안 꺼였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어.
루시우 궁 채우자. 아이고. <laughs>
근데 힐 밴 빠지.
아, 나, 나, 그냥, 그냥 깨워주면
담석이 아니야.
주방도 빠지, 주방도 빠지.
참 좋은데.
고통이 밀려오리. 넌 강해졌다.
어? 아, 뽕 너무 많이 주는데, 이거? 어, 루시오 잡았으면 이득.
그니까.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나 좀 뺄게. 이거 망치 먼저 써볼게요. 망치 먼저.
우리 자탄 갖고 온다, 자리야.
확인, 확인, 확인.
어,
오, 쉣.
잘 썼다, 잘 썼다, 이거.
괜찮아, 잘했어. 망치 찬다.
망치 막아야 돼요.
아 이거 <laughs> 무서웠어.
나 이제 못 막아. 매트릭스 없.
까비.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쏘리, 쏘리, 쏘리. 아.
아쉽구먼.
살았다, 일단.
우리 살아있.
오케이.
우리 메커 없고.
메카 없어요, 나. 메카 탔어, 메카 탔어.
상대 중앙 빠진. 보자, 보자, 상대 라인. 자리야 넣었어.
어, 아, 자리야 필인데.
자리야 자리야.
어, 나이스!
괜찮아.
아, 나 죽는다.
와, 라인이.
아!
자리야 필, 상대.
나 뒤지는 뻔했는데.
자리야 컷. 이때 늦게 찍혔다, 얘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요. 라인 필.
다시 교전에 돌입.
귀여워, 어디 봐.
기다려봐. 나 조금 있으면 가요.
아베 이거 잡으러 가야, 가야 될 듯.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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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거 백도 잘 봐야 돼.
라인 어디 갔니? 여기 있다. 백도 조심.
백도 조심. 자탄 볼게요.
얘네도 있겠죠?
네, 얘네 자탄 있을 거예요.
자탄에 뻥라인 하면 될 거예요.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자탄봉 라인, 자탄봉 라인.
갑니다요.
깜짝이야.
막았어요?
아, 나 누웠다.
넌 내가 지킨다. 네, 안녕.
아나 자유. 우리 자리 약해요.
아나 잔대요.
자리 약해요.
아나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압박해봐, 이거 그냥.
디바 힐 밴.
나 간다.
에이고 괜찮아요.
옆필.
나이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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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라인 계속 밀어. 라인 계속 밀어.
와, 아픈데 이건?
화물 화물. 화물 한 명. 화물 한 명.
화물 화물 빡빡 있어요.
우리 화물 한 명.
괜찮아요.
이거 잡아도 되는데.
빡이 아니에요.
괜찮아. 그 정도는
뺄게요.
예, 이번에 찾아가봐요.
안 돼.
네.
아, 여기서 한번 해볼래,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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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들켰어, 들켰어.
알아. 계속 치료해줄게.
얘네 자리야 어디 있어?
빡빡빠박빡빠빠빠
아, 늦게 죽었구나.
저, 저 숨어 있음.
빠박빠박빠빠빠 빡빡빠박빠박빠박.
얘네 주방 빠짐, 주방 빠짐.
뒤에 루시오 있어. 우리도 못 꼈어.
어, 아이씨.
망치 조심.
어, 뭐야, 저쪽으로 나갔어.
아, 진짜 존나 밀어대.
망, 어, 죽겠다, 한 명.
아, 쉣, 라인님 제발 제발 제발.
어, 살았다. 아, 우리 이거 빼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야타 뭐해? <laughs> 씨.
아니, 야타. 모르는데, 얘네?
뭐야, 격돌인데?
아, 씨발, 걸렸다.
아, 멋있다.
우리 팀에 아직 내가 필요해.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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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어, 라인이 글로 말고.
상대 라인 무리했는데? 루슈 뒤. 됐다. 먹었다, 다.
빠뻥, 빠뻥.
이거 좀만 빼야 될 듯. 스무스하게. 방제 조심하고. 나이스 힐.
알아. 계속 치료해줄게.
와우.
와우, 힐 밴 먹었어.
상대 라인 부조.
안 나왔어. 나이스.
라인 필. 밀자 이거.
라인 없어, 라인 없어, 라인 없어.
밀어요 한번. 아. 우리 야타 없어.
자리야.
천천히.
아, 우리 아타 서열정리 개요반데.
아,
이거 자리야 주실 수 있어요? 나 자리야 힐 받.
자리필 자리필. 아, 얘 뭐냐.
까비.
이거 센지 대보자.
라인 나왔어.
빼봐.
기억필 기억필.
왜, 왜, 왜 이렇게 어정쩡하게 싸워.
우리 없는데?
라인원 나왔다.
어, 제발 여러분 저 총갈이야, 총갈이야,
가자 가자.
라인
총갈이야, 총갈이야,
자리원 자리원
비벼.
필, 라인 필.
총갈이야.
자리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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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대 이대 루시오 가던데.
화물, 화물, 화물. 화물 괜찮?
아, 라인 버리지 마.
아, 오케이.
아 방벽 방벽이 좀 부족해 많이.
어, 우리 초월 있긴 해.
어 야.
아, 뭐야.
그지?
안녕.
나이스.
이건 했네.
지지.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 세명 동시 처치.